여러분 하몽 집중! 자, 이거는 지금 시청자 예, 만두씨가 작성한 나몽 위키라고 해서 이게 저에 대한 이런 얘기인데 <laughs> 아니 이게 좀 너무 웃겨요. 그래서 여러분이랑 같이 얘기하면서 하려고 좀, 네, 오늘 혼자 재밌게 웃고 왔어요. 네, 제목 보면 나몽위키고요. 그래서 한번 같이 한번 봐봅시다. 네, 주의할 점은 그냥 재미로 보자는 거. 네, 재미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한번 <laughs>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제목은 한나몽의 <laughs> 모든 것이에요. 이게 만두씨가 이렇게 작성을 했고요. 자, 일단 주의 먼저 보면 모든 내용이 팩트를 기반으로 적은 것이 아닌 장난이 섞인 것도 있으니 전부 곧이곧대로 믿으시면 혼돈이 올 수 있습니다. 네. 자, 일단 자, 일 번은 챕터 일 소개입니다. 자, 일 번 한나몽이라는 이름은 자신의 본명인 장한나에 한나와 귀여운 몽을 붙여서 만든 이름이다. 자, 일단 여기서 실명 공개를 한 거는 이거는 살짝 불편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살짝. 예, 하지만 용서해드립니다. 아, 특별히. 자, 이 번 트위치 스트리밍을 시작으로 유튜브로 활동 영역을 넓혀가며 열심히 사는 청년이다. 삼 번 쿠키런 오븐브레이크를 주로 하고 있으며 과거의 애니팡 실력과 쿠키런 사 분 브레이크의 실력은 온데간데 없고 다양한 예능 요소를 만들어내는 쿠키런 광대 스트리머이다. 쿠키런 사 분 브레이크는 네, 제가 만든 과거의 게임이 오 분 브레이크가 나오기 전에 사 분 브레이크가 나온 건데 일부러 여러분 재밌게 하기 위해 그런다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사 번 실제 나이는 공개한 적이 있지만 네, 큐 앤 에이로 나이를 공개하긴 했어요. 완전 공개는 아니므로 나이가 다양한 신기한 생명체다. 그래서 제가 나이가 있긴 한데 이제 <laughs> 여러분이 이렇게 만들어준 나이야, 내가 만든 나이야 하면은 나는 이십, 삼십 대를 동틀어 살고 있어. 네, 오 번 생물학적으로는 여성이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남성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제가 <laughs> 생물학적으로 여성이라고 나만 주장을 하고 있는 거잖아. 근데 실제로는 남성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쓰고 싶었겠지만 배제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겠죠. 굉장히 불편한 상황입니다. 오 번 국적이 다양하며 몽국, 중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지만 대한민국 시민권을 얻어낸 케이스이다. 근데 제가 여군 대위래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대한민국 시민권이 생겼다. <laughs> 이제 제작자 피셜 저는 이제 여군 대위인 상황인 거죠. 여군대위가 여군대위가 <laughs> 뭔 소리 하는 거야 이 사람아. 어쨌든 이 몽국, 중국, 중국 시민권 아니면 저 몽국 시민권만 갖고 있다고 당당히 얘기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다음 칠 번 한뚱이라는 스트리머와는 자신과 아무 관련이 없다고 주장하지만 현재는 거의 동일한 인물로 확정되었다. 아니, 동일한 인물 확정되면 어떡해. 한뚱이라는 스트리머와는 저랑은 정말 그, 네, 아무런 관련이 없다는, 없, 없습니다. 어쨌든 저는 한뚱이 아니라는 사실 여러분 오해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예. 다음 팔 번 음식 먹는 것을 매우 좋아하여 방송 중에 먹는 이야기가 끊임없이 나오며 뒤에 나오는 몽어에서도 음식과 관련된 어원이 종종 등장할 예정이다. 어, 너무 배가 고플 시간이잖아, 새벽이면은. 그래서 배가 고파서 네, 이제 몽어에서도 음식 관련 어원이 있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게 있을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이 부분은. 구 번 가장 좋아하는 쿠키는 벚꽃맛 쿠키지만 최근 쿠키 이상형 월드컵에서 단팥맛 쿠키가 우승하여 최애 쿠키가 바뀌었다고 착각할 수 있지만 이는 그저 붕어빵을 좋아할 뿐인 것 같다. 예, 추측입니다. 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쿠키는 벚꽃맛이 맞아요. <laughs> 근데 쿠키 이상형 월드컵에서 단팥맛 쿠키가 우승한 거는 붕어빵을 좋아해서 최애 쿠키가 바뀐 거는 네, 이거는 맞습니다. 네. 마지막 십 번 자신 피셜 천우희 <laughs> 이거는 좀 없앨 수 없을까? 천우희 가수 벤을 닮았다는 말을 <laughs> 시청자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한 적이 있다는데 이 얘기는 나 욕먹으라고 적으신 건가요? 왜 적으신 거죠? 네. 아니 근데 굳이 이거를 사-, 시청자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한 적이 있는 거를 얘기를 꼭 할 필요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네요. 어쨌든 이게 챕터 원 이렇게 끝났고요. 이제 챕터 투가 있어요 또. 챕터 투. 몽어입니다. <laughs> 챕터 투는 몽어. 몽어에 대해서 이제 제 시민권이 몽어 시민권이라고 아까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몽어에 대한 설명을 해야겠죠? 어쨌든 이제 제가 사용하는 언어가 몽어라고 하는 건데 제가 좀 다양한 이런 언어를 막 사용하고 좀 이상한 용어를 사용해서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은 너무 어렵고 이게 뭔 소린가 뭐라는 거야 쟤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이제 이것만 보시면은 도대체 몽어가 뭔지 그래도 팔십 퍼센트는 알 수 있다라는 거를 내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뭐뭐 뜨머리입니다. 매우 중요하대요. 뭐뭐 뜨머리는 아, 누르면 아 영상이 또 있구나 이것도. 자, 뭐뭐 뜨머리는 제가 굉장히 많이 다 쓰는 단어예요. 진짜 아마 방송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지분을 가지고 있나라고 생각하는 아이인데 이 으, 뜨머리의 경우는 shit, what, good 등의 영단어 어근 뒤에부터 감탄사의 역할을 하게 되고 예외로 감사뜨머리, 망뜨머리 등 아무 곳이나 붙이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는 비표준어로 으 뜨머리의 의미가 강해져서 파생된 사투리라고 볼 수 있다 라고 이제 정리가 되어 있는데, 자 일단 예시로 제가 막 쉣 뜨머리, what 뜨머리, 아 good 뜨머리 이렇게 보통 많이 사용하는데 이거는 쉣이라는 단어가 저는 저 원래 욕을 안 좋아하고 언어적으로 좀 안 좋은 언어를 별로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저는 쉣 이렇게 하면은 너무 욕 같고 듣기 싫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거를 좀 순화시켜서 만든 게 쉣 머리 이런 건데, 그리고 거기서 이제 또 이제 이렇게 파생이 돼서 굿뜨머리는 이제 좋을 때 와 이거 진짜 굿뜨머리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꼭 쓰세요 라고 할 때 쓰는 경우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요즘에 망뜨머리는 뭐 망했다, 감사뜨머리는 뭐 감사하다, 매우 중요하라고 써있죠. 이게 별 세 개예요, 여러분. 알죠? 별 세 개. 예. <laughs> 자, 두 번째 띵게루. 일단 결론적으로 한국어로 직역하자면 사람이지만 트수의 뜻으로 사용된다. 자, 트수를 이제 보통은 이제 다른 방송에서 트수분들, 트수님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전 잘 모르지만 어쨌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人間이 이제 사람이라고 하잖아요. 예, 근데 저는 이제 보통 이제 여러분들 볼 때 닌게루, 띵게루, 띵게. 네, 띵게로도 이제 많이 부르죠. 추가적으로. 닌겐에서 닌게루가 됐고, 네, 닌게루에서 띵게루가 됐고, 띵게루에서 띵게. 순차적으로 변화가 됐다, 예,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제가 띵게루 펀치, 네, 라는 말도 가끔 쓰기 때문에 띵게루 펀치까지 추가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삼 번 hit the ant. 이는 직역하자면 개미를 쳤다로 해석되지만 를의 뜻이 생략되면서 개미 쳤다라는 감탄사가 된다. Hit the ant라고 할 때 아, 개미 쳤다 라고 할 수 있어요. 개미를 쳤다가 hit the ant잖아요. 제가 사용하는 이제 언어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와, 진짜 대박이다. 와, 대박. 개미 쳤어 할 때 이제 hit the ant라고 이제 강력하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네. 사 번 he is him too. 이는 직역하자면 그 또한 그다로 해석이 되고 그 쓰이는 뜻은 그것도 그렇긴 하지라는 뜻으로 쓰인다. He is him, him too. 그러니까 그도 그다. 아, 그것도 그래. 예를 들어 뭐, 아, 이거 렌떼에서 뱀파이어 대신에 뭐 슈크림맛 갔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하면 제가 아, he's him too 이러면은 아, 그것도 그렇긴 하네. 약간 이런 의미로 합니다. 그래서 he is him too를 줄여서 he's him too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네, 이제 he의 의미를 그 this라는 의미로 네, 쓰면 좋겠고 모든 것에 다 쓸 수 있는 그런 느낌이니까 네, 그렇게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오 번 갈게요. <laughs> 오 번은 최근에 생긴 이제 몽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몽어라고 하기는 원래 있는 단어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여러분이 아시면 될 것 같고요. 랜덤 떼탈출에서 마지막 리라는 뜻의 막리의 변형, 변형어이다. 네, 랜덤 떼탈출의 마지막 리를 막리단길이라고 한다는 점. 육 번 뽀롱뽀롱 젤리입니다. 뽀롱뽀롱 젤리는 미션 젤리 및 상자 젤리를 뜻하는 이 젤리는 생긴 것이 마치 뽀로로의 모습과 비슷하여 붙여진 이름으로 요긴하게 사용하는 단어이다. 자, 여러분 그 떼탈출에서 걔가 이름이 없잖아요. 그 알맹이가. 그래서 제가 그 알맹이를 어, 몽어이긴 하지만 이거는 만두씨의 지분이 있는 몽어예요. 왜냐면 내가 이걸 할 때 만두가 어, 뽀로로 젤리인가? 뽀롱 젤리 어때요? 라고 이렇게 막 얘기를 해가지고 뽀롱뽀롱 젤리가 됐다고 합니다. 예, 어쨌든 뽀롱뽀롱 젤리는 그런 의미니까 네, 많이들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뽀롱뽀롱 젤리라고 한번 써보시는 건 어떨까요? 칠 번 소세지 모드, 아이스크림 모드. 이는 각각 랜덤 떼탈출 이지 모드와 하드 모드를 뜻한다. 번외로 소세지 모드를 스몰 렌떼, 아이스크림 모드를 빅 렌떼라고 부르기도 한다. 하드 모드 렌떼는 뭐 아이스크림 모드 혹은 빅 렌떼, 왜냐면 큰 렌떼잖아요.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으니까. 네, 그래서 걔는 이제 큰 렌떼라고 해서 빅 렌떼고, 이지 모드는 조금 해서 이제 스몰 렌떼라고 부르는데, 네, 스몰 렌떼는 말 그대로 쉽다 라고 해서 쉬운 모드라고 해서 so easy, so sasy가 돼버렸다는 점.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팔 번 설탕 때탈, 요구르트 때탈. 이것은 슈가티어 때탈출과 요구르카 때탈출을 뜻하며 특히 설탕 때탈은 슈가티어의 슈가를 뜻을 빌려서 탄생한 이름이다. 네, 슈가티어는 그 슈가, 그 설탕이라고 해서 슈가티어라고 설탕 때탈이라고 부르고, 음, 요구르카는 이거 딱 봐도 그냥 누가 봐도 요구르트잖아. 그래서 요구르트 때탈이라는 점. 네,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구 번이래. 쿠키 이름. 나몽은 쿠키 이름을 변형하여 부르는 것을 즐긴다. 그렇죠. 제가 쿠키 이름을 변형해서 네, 얘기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자, 첫 번째 뭐 버터베너, 버터베어, 롤리팝은 롤리팝, lolli lolli lollipop 달콤하게 다가와. 이하 생략. 난초는 보통 잡초라고 많이 부르고요. 의적은 의자맛 쿠키. 그리고 독버섯은 보라좀비고, 화이트 코스트가 아니라 화이트 고스트긴 한데 화이트 고스톱이라고도 하고 화이트 걸스라고도 하나요? 네, <laughs> 그렇답니다. 블랙베리는 제 이름이 헷갈려가지고 블루베리라고도 하고 블루파이라고도 합니다. 용안은 용안 땡가리, 뭐 용안용 뭐 이런 식으로 하고, 그리고 스네이크 후르츠는 스테이크, 콜리플라워는 콜리플라워, 네 등등 이제 다른 아이들도 웬만하면 다 이제 별명이 있어요. 제가 자주 쓰는 애들은. 네, 추가적으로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네요. 자, 지금까지 몽어를 배운 토대로 다음과 다음 아래 글을 이해해보자. 이 문장을 이해했다면 어느 정도 기초 몽어를 듣고 해석할 수 있는 수준이 된 것이다. 이걸 이해했다면 그래도 제 시청자라고 당당하게 <laughs> 이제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어쨌든 이게 이 번은 이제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스테이지 쓰리로 가볼게요. 삼 번 노래. 나몽은 시도 때도 없이 노래를 부르기로 <laughs> 유명하다. 수많은 노래를 편곡하고 편곡도 모자라 완전히 표절 논란 없는 자신의 노래로 만들기도 하고 원곡자의 <laughs> 노래를 망치기도 한다. 일단 이거 누르고 싶은데 지금 못 눌러가지고 나중에 올려드릴 건데, 이거는 클립에 있어요. 제 유튜브 클립에 있어요. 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노래를 뭐 이제 뭐, 뭐 만든 건 아니지만 만들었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마지막입니다. 사 번 춤. 평소에 춤을 잘 추지는 못하지만 즐겨 추는 듯한 모습을 보여준다. 남들에게는 춤을 보여주는 것이 부끄러우면서도 인정받거나 웃음을 줄 수 있으면 부끄러움을 이겨낼 정도의 희열을 느끼는 것 같다. 아니, 너무 웃긴 게 그 여기서 이제 순간적으로 이제 설명을 해야 되는데 끝장 보스 땡갈이라는 이제 몽어가 나와버렸답니다. 이렇게 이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렇게 일상에서도 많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이게 똑똑히 보셨으면 좋겠네요. 링크 올려드리니까 링크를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춤을 진짜 잘 못 추는데 진짜 여기서 말하는 게 너무 맞아. 남들에게 춤을 보여주는 게 부끄러우면서도 인정받거나 웃음을 줄 수 있으면 부끄러움을 이겨낼 정도의 희열을 느끼는 것 같다. 이거 정확히 판단을 했어요. 웃, 웃길 수 있다면 저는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끄러움도 이제 이겨내고 많이 한 그 춤들이 있으니까 네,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만두씨가 직접 만들어주신 나몽위키, 뭐 몽무위키라고도 할 수 있고요. 네, 그런 이제 저에 대한 사실을 알아갈 수 있는 그런 글이니까 이제 많이들 이제 영상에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많이 참고해 주시고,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열심히 제작해 주신 우리 만두짱도 아, thank you for following. 아, 여기서 thank you for following <laughs> 왜 설명을 추가적으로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thank you라고 하시면 아쉽, 아쉽잖아요. 그래서 thank you for following 이라고 하는 거고, 미안할 땐 sorry for following 이라고도 많이들 많이 합니다. 어쨌든 우리 만두짱 thank you for following 어, 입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아, 구독과 아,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빠몽.